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시월 십삼일 갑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편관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성실하고 근면하여 승진하고 시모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고 남편을 위하여 재산을 출자하고 사업에서 성공하고 빠른 출세를 하고 남편 복이 있고 상업이나 공업에서 발전합니다. 편관과 비견운에 해당하여 형제와 친우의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어려움을 이겨냅니다. 편관운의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결혼하고 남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편관 천살운의 지위가 높고 정관 천살운의 윗사람의 인덕이 따릅니다. 정재 천살운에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시모덕이 있습니다. 비견 천살운에 형제가 온순하고 선량합니다. 천살운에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서 승진운이 오거나 장기 계획을 하거나 조력자를 만나거나 천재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거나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공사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편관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과중한 세금 부담이나 재산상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편관과 정관운에 해당하여 권력직에서 일반직으로 배치되, 배치되고 관살 혼잡이라 퇴직이나 실직할 수 있고 고통과 재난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청혼이 복수가 되거나 부정과 혼란으로 결혼생활의 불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남편의 처부로 인하여 재혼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유부단하고 실속이 없는 운입니다. 편관과 비견운에 해당하여 직장이나 명예에서 경쟁을 하고 혼인하는데 경쟁자가 나타나고 남편에 대한 애정이 분열되어 재혼수가 있고 나의 권위가 하락될 수 있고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 인하여 피해를 보거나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여 불화를 겪거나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편관운의 시험에 불합격하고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질 수 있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할 수 있고 남편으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편관운의 남자의 유혹에 수모를 당할 수 있고 남자와 헤어질 수 있고 남자에게 구속되어 강도나 겁탈을 당할 수 있고 재혼할 수 있습니다. 편관 천살운에 해당하여 폭력적이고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불구가 될 수 있습니다. 천살운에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과 하늘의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천살운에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될 수 있고 가족이 불안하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천살운의 관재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 수 있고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리거나 민형사 소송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천살운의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묘진이 해가 되므로 막힘이 많고 허무감을 느끼고 화합이 안되어 부부 불화하고 고독하고 색욕으로 가산탕진할 수 있습니다. 사지를 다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천살운에 천살이 대상을 모시고 살면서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종교직에 종사하면서 천살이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